시력교정술에 대해 검색하면 유독 라식, 라섹보다 더 많이 보이는 글이 있다. 바로 스마일라식에 대한 글이다. 스마일라식은 복불복이라는 주장. 시력교정술이 개발된 순서를 보면 라섹, 라식, 스마일라식 순이다. 즉 스마일라식이 최신 수술이라는 것인데 왜 스마일라식 수술 방식에 대한 말이 나오는 걸까?
왜냐면 이제 기존의 라식 라섹에서의 어떤 부작용들, 뭐 통증이라든지 회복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더 잡아주기 위해서 이제 수술 방법이 새로 개발이 됐는데, 새로운 수술 방법으로 인한 어떤 조금 더 challenging한 부분이 생긴 거죠. 환자분들한테 가는 혜택이 있죠. 수술 회복이 빠르고 통증이 적고 이런 혜택들이 분명히 있음에도 불구하고 의사로서는 수술 자체가 좀 어려워지는 단점들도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
이후 선생님께서는 1시간가량 수술 방식에 대해 강의해 주셨다. 정리하자면 이렇다. 라식, 라섹의 경우 기계를 통해 100% 수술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편차가 적은 편이다. 하지만 한계도 존재한다. 라섹의 경우 각막에 신경이 몰려있는 상피 부분을 제거하기 때문에 통증이 심하고, 라식은 뚜껑을 만들기 때문에 외부 충격에 약하다는 한계점이 있다. 이러한 한계점을 극복하고자 개발된 것이 스마일라식이다. 스마일라식은 각막을 투과하는 레이저를 이용해 각막의 안쪽만을 분리해서 의사의 손으로 직접 안쪽 조각을 꺼내게 된다.
실제로 스마일라식 환자의 재수술 확률은 0.5% 미만으로 굉장히 낮다라고 지금 보고되고 있고, 라식 라섹 스마일과 이렇게 비교를 한 10년 이상의 장기 연구에서도 라식 라섹 대비 스마일라식의 재수술 확률이 더 낮다, 이런 식으로도 좀 통계가 나오고 있습니다.
즉 스마일라식은 라식, 라섹의 한계는 극복하였지만 수술 방식의 특성상 의사의 숙련도가 매우 중요하다는 것이다.
그래서 이제 그런 데서 오는 의사의 손기술이라든지 어떤 경험치 이런 것들이 수술 후 부작용으로 연결되는 경우들도 간혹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최근에는 이렇게 스마일라식을 시행할 수 있는 장비가 5가지로 늘어났기 때문에
5가지로 늘어났기 때문에.
5가지라고? 하지만 사실 자신의 눈이 어떤 상황이고 어떤 기기가 적절한지를 일반인이 알기란 불가능에 가깝다. 결국 복불복 운에 맡겨야 하는 걸까? 고민 끝에 다음날 다시 선생님을 찾아갔다.
반은 맞고 반은 틀리다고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장비들마다 차이가 극명한지를 알기 위해서 저희가 5가지 장비를 모두 사용을 해서 모의 실험을 한번 해봤습니다.